자, 오우가를 나랑 하지 않았었니? 너네 혹시? 기억 없어? 오우가가 한자가 무슨 의미겠어? 다섯 친구 노래야. 알겠지? 지은이가 윤선도지. 자, 윤선도 뭐라고 나와 있어? 조선 중기의 문신이야. 자는 약이, 호는 고산 윤선도야. 자, 우리말의 아름다움을 잘 살려 자연을 노래한 시를 주로 썼다. 야, 오우가, 만흥, 어부사시사 이거 다 필수 작품들이야. 알겠어요? 다 필수적이야. 우리 만흥이라고 하는 것은 흥이 가득하다라고 하는 건데 자연에서 사는 그 자연 친화, 그 흥이 너무나 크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어부사시사 같은 경우도 어부의 봄, 여름, 가을, 겨울 노래라는 뜻이야. 사시. 그런데 여기 어부라고 하는 것은 무서워하지 마. 왜 그래? 어떻게 팔에서 그렇게 우두둑 소리가 나니? 자, 어부라고 하는 것은 진짜 직업적인 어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풍류를 즐기는, 낚시를 즐기는 그냥 취미로서의 어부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다 자연 친화, 풍류, 그쵸? 이런 거 얘기하는 시조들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오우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지금 봐봐봐요. 세트가 몇 개 나와? 여기는 지금 앞에 4개 나왔지, 그치? 뒤로 넘기면 2개 더 있거든요. 우리 이런 시조를 무슨 시조라고 하지? 연시조라고 말을 합니다. 내가 선생님이 이렇게 초중종 한 세트를 한 수라고 말한다고 내가 말했었지, 그치? 두 수 이상 나오면 연달아 나온다. 그래서 연시조라고 외워. 알겠지? 얘는 총 6수짜리 연시조야. 됐죠? 자, 여기에 나와 있는 다섯 친구는 당연히 누구를 말하는 거겠어? 자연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미 이 시는 그냥 전체적으로 의인법이 쓰인 거야. 자연을 친구라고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우가 같은 경우는요, 지금 고1에 주로 나오고 교과서에 나오면은 중3에도 간혹 나오는 교과서가 있어요. 근데 그때는 얘를 메인으로 공부하지는 않고 학습 활동에서 이제 주제랑 연관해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 옆에 좀 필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 평시조이자 연시조야. 연시조 전 육수, 여섯 수가 되는 거야. 자, 주제는 다섯 친구를 예찬하는 거야. 주제 오우죠. 그러니까 오우 다섯 친구야.
예찬. 자, 특징은 자연물을 의인화해서 화자의 벗으로 표현하는 건 당연한 거고, 그치? 여기 쓰인 게 문답법, 대조법, 뭐 의인법 되게 여러 가지 표현 방법들이 드러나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자, 옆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버디, 나의 벗이, 헐, 이어적기잖아, 그치? 얘들아, 그냥 이런 것들 보이지? 버디. 얘들아, 그 당시에 지금은 벗이 시옷이지만 과거에는 디귿이었단 말이야, 그치? 얘가 뒤로 이어적게 된 거니까 이것도 그냥 볼 수 있으면 봐야 되는 거야. 알겠지? 왜냐면 나는 너희 학교 선생님이 보통은 그래. 문학은 문학끼리 그냥 시험 내고 문법은 문법으로 따로 내실 거는 맞아. 근데 혹시라는 게 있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보이면 봐야 되는 거지, 그치? 몇이나 하니 나의 벗이 친구가 몇이나 하니, 자, 뭐 나왔어? 수석과 송죽이라. 수석, 송죽. 물숫자, 돌석자, 뭐야? 송이니까 소나무 송, 그리고 대나무 죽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물, 돌, 소나무, 대나무라는 거야. 동산에 뭐가 떠올라? 달 떠오르니 그이 더욱 반갑구나 이러는 거야. 자, 친구가 다섯인데 위에서 넷은 한자로 표현했고 나머지 하나는 중장에서 달이라고 해서 고유어로 표현을 한 거죠. 아시겠죠? 두어라. 자, 삼음절 고정하는 거 당연히 알고 있지? 연시조여도 다 각각의 종장 첫 음보는 삼음절로 다 고정해야 되는 거예요. 두어라 라고 하는 것은 됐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 이런 의미인 거야. 됐다. 이 다섯 밖에, 이 다섯 개 빼고 이 다섯 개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요 라고 말을 했지. 그치? 무엇하리, 무엇하겠느냐라는 의문형 종결인데 이거 설의법인 거 알고 계시죠? 무엇하리요, 만족한다 라는 거야. 또 더해서 뭐 하겠느냐, 더 필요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전체가 여섯 수인 이유가 뭐겠어? 첫 번째 수에서 자, 전체적으로 묶어서 한 번에 소개해주고 나머지 2, 3, 4, 5, 6에서 한 놈씩 소개해주는 거야. 됐죠? 그러면 당연히 수석, 송죽, 월이니까 물 먼저 소개를 해주겠죠. 그러면은 왜 그 다섯을 자기 친구로 삼았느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야. 자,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요 설의법이면서 뭐를 드러낸다? 만족감을 드러내는 거, 만족감. 다섯이면 충분.
자, 두 번째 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누구 얘기하는 거지? 누구 얘기하냐? 물을 얘기하는 거야. 구름빛이, 구름의 색깔이 좋다 하나, 얘들아, 좋다. 이 시절에 좋다 뭐였어, 여러분? 깨끗하다잖아, 그치? 구름빛이 깨끗하다 하지만, 구름빛이 깨끗하다 하지만 검기를 자주 한다라는 거야. 먹구름 잘 끼잖아, 그치? 즉, 구름은 깨끗하지만 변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거야. 그럼 너네 우리 알다시피 관동별곡에서도 봤고 가변적인 존재는 어때요? 마음이 변절하는 거지, 그치? 좋지 않은 거야. 충성, 지조, 절개가 없는 거지, 그치? 그래, 깨끗하긴 한데 너무 자주 검게 변하잖아. 그러니까 변하는 존재라는 거야. 자, 두 번째, 바람소리 맑다 하지만 그칠 적이 하노메라 라고 말을 했어. 그래, 바람소리 너무 맑고 좋은데, 맑고 좋은데 너무 자주 그치잖아 라는 거야. 자, 하다, 우리 이거 알잖아, 그치? 이 시절에 하다는 많다라는 의미였지, 그치? 그칠 때가 너무 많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구름과 바람의 공통점이 뭐겠어? 가변적인 거야. 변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물은 어떻다고? 좋고도 그칠 적이 없대. 좋고도 그치지 않는 것은 둘 다 갖췄지, 그치? 깨끗하고도 멈추지 않는 것은 누구뿐이다? 물뿐인가 하노라 이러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물은 불변인 거지, 불변. 물은 불변. 깨끗하고도 멈추지 않는다는 거야. 알겠죠? 깨끗하고도 멈추지 않는 것은 물뿐인가 하노라 라는 거니까 두 번째 수에서는 물의 영원성, 불변성을 예찬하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항상 자연을 의인화해서 거기에서 뭔가 어떤 장점 같은 것들을 찾는다. 그럼 당연히 이거는 인간에다가 우리가 이입을 해봐야 되는 거야. 어떤 사람인지. 알겠지?
자, 고즌이라고 해서 고즌. 우리 옛날에 그 용비어천가에서 요렇게 표현했던 거 기억나지, 그치? 고즌. 꽃은 무슨 일로 피어서 쉬 디고 쉽게 진다는 거야. 알겠지 또, 그치? 꽃 너무 아름답지, 그치? 근데 어떻게? 쉽게 진다라는 거야, 그치? 얘도 변하는 거겠지, 그치? 자, 누구 또 나왔어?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라고 말을 했어, 그치? 그럼 당연히 여기에서 꽃 그리고 풀 얘네들도 피긴 펴. 푸르기는 푸른데 쉽게 지고 금방 누렇게 시든다는 거잖아, 그치? 이 둘도 당연히 뭡니까? 순간적이지, 순간적. 그러니까 변해버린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순간적이다 위에 가변적이다 이거를 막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나누고 그러진 않아. 그냥 구름, 바람, 꽃, 풀은 변한다는 거야. 영원하지 않다는 거야. 알겠지? 꽃은 무슨 일로 피어서 쉽게 져버리고 풀은 어이하여 푸른 듯 하다가 바로 누루 딩딩하게 시들어 버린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에 나와 있는 꽃이랑 풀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시류, 그 어떤 분위기에 맞춰서 우리 너네 혹시 꺼삐땀리 배웠어? 거기 이인국 같은 애들, 그치? 그러니까 그때그때 자기 그 태세를 바꾸는 사람들이지, 그치? 우리가 그런 사람들을 소인배라고 말을 하거든? 이런 소인배를 비유하는 거야. 알겠어? 자, 그러니까 자기가 먹고 살기 위해서 자기한테 이득이 되면은 어떤 그런 믿음이라든지 신뢰 이런 것들도 금방 무너뜨리고 여기저기 가서 붙는 그런 애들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윤선도라는 사람이 문신이었잖아. 벼슬을 굉장히 오래 한 사람이란 말이야. 얼마나 이런 사람들을 많이 봤겠어. 그치? 배신도 당하고 귀양도 당해보고, 그치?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지긋지긋한 거야. 그래서 그 한양을 떠나서 속세를 떠나서 자연에 완전히 귀의를 해버린 거지. 들어가 버린 거야. 알겠지? 가서 이제 얼마나 많은 자연들을 만나면서 그 자연들의 특징들을 하나씩 보다 보니까 아, 이게 사람보다 낫다. 나는 인간 친구 필요 없어. 이 자연에 있는 다섯 친구면 충분히 만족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얼마나 많이 튀었겠냐, 이 사람이. 그치? 자, 갈게요. 아마도 변티 아닐슨, 변치 않는 것은 바위뿐인가 하노라. 그치? 아마도 변치 아닐손, 변하지 않는 것은 바위뿐인가 하노라 이러는 거죠. 자, 바위도 여전히, 여전히가 아니라 역시 물처럼 변하지 않는 거, 그치? 그래서 바위의 불변성.
지금 솔직히 말하면 물하고 바위의 공통점은 변하지 않는 거죠. 물에서도 그 변하지 않는 선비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고, 바위 같은 경우도 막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이렇게 시류의 어떤 그 시류에 따라서 바뀌는 그런 소인배들이 아닌, 그러니까 속세에 대한 어떤 그런 무관심, 어떤 자기 자리를 지키는 그런 사람으로서의 바위의 모습을 또 예찬하고 있는 거. 자, 세 번째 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더우면 꽃 피고 치우면 잎 지거늘 이라고 말을 했어. 더우면 꽃이 피고 추우면 이파리 지는 게 당연하지, 그치? 근데 누구야? 소라라고 했어. 소라 불렀지? 부르면 무슨 법이라고? 돈호법이야. 그럼 얘는 또 아까 거기 어디야? 동난지랑 또 겹치는 게 있는 거네, 그치? 소라라고 해서 돈호법. 그리고 당연히 의인법이죠. 그러니까 이 시조가 전반적으로 의인법이 쓰인 건 맞는데 여기에서는 소나무야 소나, 그러니까 소라라고 불러버렸으니까 더 의인법이 티가 나게 활용이 된 거죠. 너는 소라, 너는이라고 했잖아, 그치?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이러는 거야. 소나무 겨울에도 상록수 푸름을 지키고 있는 거지, 그치? 눈서리를 모른다라고 하는 것은 시련 고난을 이긴다는 얘기잖아, 그치? 눈서리라고 하는 게 시련 고난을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의 꽃들과 나무들은 그 눈서리, 겨울의 그 추위, 시련 고난을 이기지 못하고 어때요? 이파리가 다 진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소라, 너는 어찌 그런 시련 고난을 다 이겨내고 그 자리에 피어 있느냐라는 거야. 됐죠? 자, 구천이라고 하는 건 얘들아 옆에 뭐라고 나와 있어? 땅속이지, 그치? 자, 구천의 불희가 뭐냐면은 땅속 뿌리야. 땅속의 뿌리. 소나무로 따지면 땅속에 보이지 않는 땅속의 뿌리잖아. 이걸 사람에다가 비유를 하게 되면은 마음속이야, 마음속. 인간의 마음속. 너네 땅속의 뿌리가 겉으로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사람의 마음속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그치? 그런데 그 소나무가 시련 고난을 버티는 걸 통해서 땅속의 뿌리가 곧은 걸 알 수 있다. 어떤 사람이 자기한테 주어진 시련 고난을 이겨내는 것으로서 그 사람의 마음이 올곧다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야. 보이지 않는 마음속도 올곧다. 그 시련 고난을 어때요? 묵묵하게 견디는 그 모습을 통해서 마음속 그냥 마음속이 곧은 것을 곧다라고 하는 거, 아, 쟤는 참 사람이 올고다. 곧은 애야. 그치? 이렇게 말을 하지, 그치? 그러니까 대나무 같은 경우도 어때요? 곧게 자라고 속이 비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마 뒤에 대나무 나올 텐데 그래서 욕심 없고 어때요? 인성이 올곧고 그러니까 또 어때요? 예찬을 하는 거지. 어때요? 라는 말을 몇 번을 하는 거야, 그치?
곧은 줄을 글로 하여, 그것으로 하여. 그쵸? 그것으로 하여. 자, 얘들아, 여기 글로가 그럼 그것이 뭐야? 눈서리 이기는 거. 시련 고난을 버티는 거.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올곧은 것을 네가 한겨울에 눈서리, 시련 고난을 이겨내는 것으로서 내가 알겠다라는 거야. 이해됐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지조절개지. 그쵸? 자기 지조와 절개를 지키기 위해서 시련과 고난을 묵묵히 이겨내는, 눈서리를 묵묵히 이겨내는 얘기하는 거. 그리고 선생님이 매난, 국죽, 소나무 나오면 뭐라고 했어? 지조절개라고 말했었지, 그치? 자, 이제 두 개만 더 하면 됩니다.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누구 얘기하는 거겠어? 대나무지, 그치? 자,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요렇게 끊으면 당연히 대구법이죠. 지금 내가 슬래시로 끊어준 거 거의 대부분 다 대구법이야. 알겠지? 이연에서도 나왔고 저 밑에 이연이래. 두 번째 수에서도 나왔고 네 번째 수에서도 나왔고, 그리고 여러분 여기 지금 세 번째 수 보실래요? 곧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이거 두 줄도 대구법 되는 거야. 그쵸? 꼭 한 줄 사이에서만 대구법 일어나는 건 아니야. 문장 구조가 굉장히 비슷하죠? 곧은 무슨 일로 피어서 쉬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라고 했지, 그치? 자, 넘어갈게요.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곧기는 누가 시켰으며 속은 어이 비었느냐라는 거지, 그치? 자, 특징 1. 올곧다. 올곧음. 2. 속이 비었다. 욕심 없음. 청렴해야 되잖아, 양반은. 색깔 잘 안 보이네. 잘 보이네. <laughs> 됐죠? 사람으로 따지면은 이게 딱 청렴한 선비의 모습인 거잖아, 그치? 올곧고 개인적인 욕심 없고. 됐죠? 저렇게 사시, 사시라고 하는 건 사계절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푸르니, 사시사철에 푸르니 그를, 그가 누구 얘기하는 거야? 대나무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도 의인법이 딱 티가 나게 보이는 거죠. 그를 교화하노라 라고 했잖아요, 얘들아. 교화. 여기는 이 시조는 좋다, 좋다 다 나오네, 그치? 이거는 그를 좋아한다.
됐죠? 이것도 앞에 소나무랑 똑같이 지조절개 말하는 거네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사군자 매난국죽에다가 플러스로 소나무까지, 그치? 시조에서 얘네가 나오면은 거의 빼박으로 지조, 절개, 충성이라는 말을 했었어. 도저히 모르겠으면 찍기라도 해야 되는 거야. 매난국죽 소나무는. 자, 이제 마지막이죠. 누구 남았어요? 달 남았죠, 달. 자, 그럼 달은 왜 좋아하는지 한번 봅시다. 작은 것이 졸라 큰데 모르지, 옛날에는. 그치? 달 졸라 큰데 모르잖아, 옛날 사람들은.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 만물이라고 하는 건 세상의 모든 사물을 말하는 거니까 우리가 얘를 모든 사물인데 결과적으로 온 세상을 말하는 거죠. 코 자그마한 것이 말이야. 높이 떠가지고 말이야. 온 세상을 다 환하게 비춰준다라는 거야. 알겠지? 우리 왜 관동별곡에서도 명월이 천산만락에 아니 비친 데 없다 그랬었지, 그치? 달빛이 쫙 퍼져나가는 건 뭔가 그 어떤 은총이라든지 어떤 그런 덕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쫙 펼쳐준다는 얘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덕성인 거야. 이 달의 덕성. 평등하게 다 비춰주잖아, 그치? 밤중에, 한밤중에 빛이, 밝은 빛이 너, 달이죠? 너만 하니 또 있느냐라고 말했어. 너만 하니 또 있느냐? 없단 얘기니까 얘도 설의법이다, 그치? 그러니까 우선은 온 사물을 다 비춰주는 거. 그게 첫 번째 달의 좋은 점인 거야. 근데 두 번째 좋은 점이 뭐냐? 다 알아. 정말 다 하나하나 다 진짜 다 아는데 뭐라 그래? 보고도 말 아니한다라는 거야. 그래서 네가 내 친구인가 하노라 이러는 거야. 자, 이거 우리가 이걸 뭐라 그래? 과묵한 모습이라고 말을 하지, 그치? 과묵함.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선비의 덕성 중에서 말을 많이 하고 말을, 그쵸, 옮기고 다니면 안 좋은 거 알지, 그치? 입이 무거워야 되잖아, 그치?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달의 광명, 밝은 빛과 과묵함인 거야. 누구에게나 온화하고 인정을 베풀 줄 알고, 그치? 그리고 남의 이야기를 잘 쉽게 전달하지 않는 입이 무거운 과묵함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 됐죠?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물이라든지 바위, 소나무, 대나무, 달 얘네들의 가장 큰 공통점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치? 그리고 나서 앞에 나왔던 구름, 바람, 꽃, 그리고 풀, 잎 얘네들 나왔거든? 얘네들은 순간적이면서 가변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뭔가 변치 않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이 사람이 호되게 당했었나 봐. 가변적인 대상들한테 너무 많이 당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변치 않는 거.
이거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다섯 친구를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셔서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요. 자, 정리해 놓은 건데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 시는 조선 중기의 문신 윤선도가 노년에 은거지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연에 은거하고 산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으로 따지면은 퇴직하고 전원주택 짓고 사는 거야. 알겠지? 물, 바위, 소나무, 대나무, 달의 다섯 가지 자연물에서 자, 줄 칠게요. 사대부들, 양반 사대부들이 추구하던 윤리적 가치를 발견하고 이들 자연물을 벗이라 칭하며 예찬하는 마음을 노래하고 있다. 자, 넘어가셔서요. 자, 이거 뭐 굳이 정리 안 해도 되기는 하는데 뭐 그래도 한번 정리하면 깔끔하긴 하겠지, 그치? 자, 얘들아, 물, 바위, 그리고 누구 나와야 돼? 소나무, 그치? 대나무, 마지막이 달이야. 자, 물 깨끗하고 그치지 않아. 영원성이지? 바위는 변하지 않아. 불변성. 그럼 선생님 영원성, 불변성 다른 거라 따로 외워야 되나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영원하다, 불변하다. 일맥상통하는 말들이잖아. 그치? 굳이 뭐 아, 물은 영원하고 아, 바위는 불변하고 이렇게 외울 필요는 없단 얘기야. 자, 소나무 마지막에 뿌리가 곧다라는 말 나왔었지. 그치? 근데 이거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거잖아. 땅속에 있으니까. 그치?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속을 비유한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지조절개. 대나무 사시에 푸르다. 이것도 지조절개. 달 만물을 비춘다. 보고도 말 안함. 광명 그리고 과묵함. 자, 그리고 얘네랑 이제 대조적인 애들, 이거 굉장히 잘 나오죠. 대조적인 존재들. 구름, 바람, 깨끗해. 구름은 깨끗했지? 바람은 맑았어. 근데 어때? 쉽게 변하는 존재들이라는 거야. 아시겠죠? 얘를 물하고 대조를 한 거고, 꽃, 풀 같은 경우는 둘 다 어때? 예쁘지, 그치? 아름다워. 아름답고 신선하죠. 하지만 어때? 그게 오래 못 가지? 순간적 존재라는 거야.
근데 난 너무 신기한 게 선생님은 식물을 키우는데 정말 1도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화초를 받았잖아. 어, 근데 야, 이게 다시 봤더니 병들었다 얘네. 뭔가 해야겠는데? 그 얘네 지금 그래도 5월인가 4월 말에 받았는데 아직까지 어쨌든 안 죽고, 그치? 내가 살리고 있는 중인 거야. 자, 얘는 누구랑? 바위랑 대조적인 존재였지. 마지막으로 잎이 언제 나왔느냐? 소나무에 나왔었거든요. 소나무야, 너는 어찌 눈서리를 모르느냐 그럴 때, 그치? 자, 그러니까 얘는 상황에 따라 쉽게 굴복하는 존재야. 선생님, 왜 위에는 순간적인데 왜 밑에는 굴복이라고 해요? 소나무는 눈서리를 모른다고 했으니까 시련 고난에 굴복하지 않는다는 얘기잖아, 그치? 근데 얘네들은 조금만 이제 뭐 고문하고 조금만 더 괴롭히면 엥 하고 그냥 바로 그냥 배신하고 이런 애들이지, 그치? 이파리는 그냥 쉽게 누렇게 뜨는 애들이니까 그거 얘기하는 거야. 자, 밑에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당연히 알고 있지, 그치? 자연 친화나 물아일체를 추구하는 내용의 작품이 많이, 많이 등장해. 이들 작품에서 자연은 자, 혼탁한 세상과 대비되어 안식을 누리는 공간 혹은 깨달음을 얻는 공간으로 그려지거나 예찬할 대상이 되기도 한다. 됐죠? 자, 밑에 보시면 자, 정치적으로 불우하여 여러 차례 귀양살이를 했던 작가 윤선도가 노년에 은거지에서 아, 나 이제 도저히 나 저기서 못 살겠다. 정계와 거리를 두고 자기 수양에 힘쓸 때 지은 작품으로 알려져 있다라는 거야. 호되게 당했다는 거지, 그치? 아우, 얼마나 지긋지긋하겠어, 그치? 자, 그럼 끝입니까? 자, 338페이지에 안 했죠? 요거는 완전 다른 시조여갖고 그냥 안 했고, 우리 이거 하지 않았니, 얘들아? 님이 오마 학원을. 이거 교과서에서 동짓달 기나긴 밤을이랑 얘 같이 있지 않았어? 얘 아니야? 아, 너네가 아니라 이거는 비장이구나. 너네는 그거 했지. 개를 열아물이나 기르되, 그치? 그거 했지, 그치? 자, 요렇게 해갖고 우선 끝났습니다. 끝났고요.